학교 탐구 생활.
챕터 1. 지각할 때 탐구.
첫 번째로 변명만 하는 떼쟁이 유형이다.
선생님, 저 아는
보통 잘못보다는 어떻게 벌을 피해갈지 잔머리를 돌리는 친구들이 많은 유형이다.
학교 앞에 폐지 좀 사는 거 있으면 도와드리다 늦었어요.
이 유형의 친구들이 지각을 제일 많이 하고 거짓말도 잘 한다. 하지만 어림없지. 벌을 피해간 적은 대부분 없는 유형이다. 두 번째는 아프지도 않으면서 병원을 갔다 오는 유형이다. 이 유형도 잔머리를 굴리는 경우가 많은데 일부러 병원에 갔다가 4교시 끝날 때쯤 학교를 오는 유형이다. 한두 번 먹히는 수법이지 계속 하다간 걸릴 위험이 있는 유형이다. 다음은 제일 일찍 학교 오는 유형이다. 누가 깨워주는진 모르겠지만 지각 한 번 없는 풀개근 친구들이 많은 유형이다. 이 유형의 친구들은 대부분 반에 들리지 않고 교무실에서 출석부를 먼저 가지러 가는 경우가 많다. 마지막은 지각이어서 학교를 안 오는 유형이다. 그냥 답이 없는 유형으로 쌤들 속을 태우는 유형이다. 무슨 생각으로 그러는진 모르겠지만 절대 저런 유형은 되지 말도록 하자. 학교 탐구 생활.
챕터 2. 수업 시간 탐구.
전날에 많이 놀고 학교에서 잠을 자는 유형이다. 이런 친구들은 선생님이 아무리 깨워도 일어나질 않는다. 그래서 대부분 쌤들도 포기하게 만드는 답 없는 유형이다. 다음은 수업 시간에 쪼잔하게 조는 유형이다. 이 유형은 자면 혼날 것 같고 안 자면 또 졸리니 몰래 몰래 잠을 자려는 유형이다. 학생들의 대부분 유형으로 안 자려고 하는 노력만으로 가상하다. 세 번째는 수업 시간에 몰래 간식을 먹는 유형이다. 이 유형도 주위에서 많이 찾아볼 수 있다. 냄새가 나는 음식 대신 사탕이나 젤리를 주로 먹지만 대담한 친구들은 과자를 녹여 먹기도 한다. 이 유형에는 식탐이 많은 친구들이 많다. 학교 탐구 생활.
챕터 3. 점심시간 탐구.
첫 번째는 밥보단 운동형이다. 점심시간 밥 먹기 전 운동을 하러 가는 건강한 친구들이다. 가끔 점심시간을 놓치고 운동에 몰두하는 애들이 가끔 있는데 평균적으로 운동을 잘하진 않은 경우가 많은 유형이다. 다음은 점심시간 우사인 볼트형이다. 빨리 먹는 게 뭐가 좋다고 종치자마자 달리기 대회를 한다. 이 유형은 수업 시간에는 자다가 점심시간만 되면 깨어나 점심 먹을 준비를 하는 친구들이 많은 유형이다.
다음은 점심 대신 매점 유형이다. 이 유형은 때때로 생기는데 보통 점심이 맛없는 게 나올 때나 급한 일이 있는 친구들이 빨리 배를 채워야 할 때 많다. 예외로 점심도 먹고 매점도 먹는 돼지 유형도 있다. 마지막은 점심 대신 꿀잠형이다. 수면욕이 식욕을 이겨버린 극한의 나무늘보 친구들의 유형이다. 이 유형은 점심시간이 된지도 모르고 자는 친구들이 대부분인 경우가 많다. 학교 탐구 생활.
챕터 4. 학교 시간 탐구.
먼저 해커스 유형이다. 학교가 끝나고 PC방을 꼭 가야 하는 유형으로 PC방 갈 돈으로 이미 컴퓨터를 샀을 친구들이 많은 이상한 유형이다. 다음은 방과후형이다. 학교가 끝나고도 또 공부를 하러 가는 열정적인 친구들의 유형이다. 방과후를 하면 할수록 방과후를 빠지려는 친구들이 많은 아이러니한 유형이기도 하다. 다음은 후식 유형이다. 밥 먹은 지 언제 됐다고 또 매점을 가는 유형이다. 배에 그지가 있는 건지 의가 4개인지 이 유형의 친구들은 정말 신기하다. 마지막은 시체 유형이다. 학교가 끝난지도 모르고 계속 자는 유형으로 문 닫을 때 깨우지 않으면 끝까지 일어나지 않는 친구들이 많다. 진정한 친구라면 잠을 깨우지 않는 것이 우정이다. 이상 학생 탐구 생활이었어요. 지금도 열심히 학교를 재학 중인 전국 학생분들 모두 졸업하는 그날까지 우리 모두 최선을 다해봐요.
우리 모두 최선을 다해봐요.